너 아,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정말 너무 장관이고요 절경이고요 아름답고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덥죠 오늘? 네 마실 게 아니라 뿌려야겠어 이거 지금 뭐 마시는 일이 아니에요 지금 마셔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배중인 것 같아서 맞아 그래도 너무 아너다아데요 너무 아, 아, 맞아 <놀> 괜찮아요 아, 지금 괜찮아요? 네. 어 거기 근데 좀, 조금 약간 앉아 계시는 분들은 꿀도 안, 네, 네. 아, 안 되겠죠? 네안 되겠죠. 괜찮아요? 아, 아 네. 괜찮아요? 진짜로 저 제가 저점 저 먹던 힘을 <laughs> 저, 저기 저저 제이탄이 저 끝까지 다할수 있도록 와우 지금까지 어첫 곡이 뭘지 더워가지고. <laughs> <저, 웃음> <저, 웃음> 마치무드, 마치. <laughs> 마치 마치무드한 곡이랑 나인드 들으셨고요. 다음 곡이 좀 신나요. 아 그래서 안 일어나면 안들긴 하는데, 더우니까 좀 어느 정도 참작은 해드릴게요. <laughs>